<웃음> <웃음> 진짜 콩가루. <laughs> 진짜 진청 콩가루... 야 이거 뭐야. 씨. 콩가루의 정점을 보여주는 거 봐라. <laughs> 시리우스의 사수. 브리의 사고를 알려시으나스의 사수 불의

An attempt by G Corporation to take out one of their own had failed. And the man they had targeted came bang for revenge. The m i s s target's name was Kazuya Mishima. After disposing of the guilty parties without so much as dirtying his hands. Kuna Yaga, Kataki Charu Bun and Yuga, Kataki Katokdergi, t 전쟁에 휘말린 거지 미시마지만하고 무슨 상관이지? 미시마 지금 빤 전쟁을 일으켰나 이걸? 내가 <목소리도> <뭐가> 목적이지. 신가 재 위해서는 가즈야를 타오스기 위해서는 가즈야를 기 위해서는 가즈야 가즈야를 타오는가즈야가즈야 세계주의아을 만들어야 돼. 스트 아, 카지야 맞네. 지사. 카지야가 데빌이 데빌이거든요. 변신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할 거라고? <laughs> 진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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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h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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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r 이거, 이 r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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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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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이거, 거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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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Output transcript: Out of your h a c i n y o u g e t h e o n l l o r a è vero ciò che si dice sul tuo conto. I cacci. Claudio, I guess heron cariciguna. The Chongongong. I'm Bogaju. b e n s cacciatori Sirius sono unici a noi. Siamo sempre stati indipendenti.

뭐죠? 음. 노인네한테 뭘 쏘는 거요이 썩을 놈이. 둘, 셋, 핫! 핫, 둘, 셋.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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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노인네. 노인네 죽는다. 아, 따, 따! 뭐야 이거 씨? 괴물 아니야 이거? 어떻게 쏴? 뭘 쏘는 거야, 이거? 이상한 걸 쏘고 있어. 비켜. 헉. 어 이거 뭐야? 이거 슈퍼, 머 있어? 슈퍼, 아, 아, 숙여야 돼. <laughs> 야, 이게 만만치 않아요. 뭘 쏴? 자꾸... 아, 숙여 짜시가... 어아지 핫달, 핫날라차기 아, 어 철권펀치... 야, 이거 뭐야? 이거... 아하... 아하하하하! <laughs> 그만, 사이마 어, 뭐야, 이거? 망아! 안 돼! 피싸기인가봐 이게. 피싸기 와, 데미지 봐라. 잡아! 둘, 셋! 핫! 날라 차기! 아이고. 치레스님 안녕히 가세요. 그아야아 메우마님이 가시는 거구나. 예 안녕히 가세요. 또또세이노 데빌과도 같은 강함이야. 한조 같은 녀석. 메우마님이 가신 거구나. 아야 유키님이 가신 거야? 아 지금 정신 없네. 유 이대로 이미안 가세요. <laughs> 누가 누차 통보했을까데필토벌거들야겠다얘 <laughs> 근데 별로 안셀거 같아. 화사쏜고 보통 저렇게 쏘는 캐릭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던데 <laughs> 각자 언어로얘기한는데 <laughs> 그런 디테일한 거를 <laughs> 너무 걸고 넘어질 <너무> 게 많아요 <laughs> 아 옛날에는 난 얘네들 싸우는 게 멋있었거든 헤이야치 카지야 카자마진 <목소리도> 얘네들 싸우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면 완전 개판이요 아 <laughs> 조사했다... 했다. 미마 w e r 헤이안 시대부터 이어졌던 무술과 가문. 전쟁 특수를 통해 거대 기업을 아, 전쟁을 벌어서 기, 거대 기업으로 된 거야. 저게 증조 할아버지. <laughs> 증조 할아버지는 이미 간걸로 알고 있어요. 게임에 등장했다. 가강고로 알고 있어? 증조할아버지까지 <laughs> <중조> 나. <나와>. 씨. <laughs> 몇 대? 몇대 선수야. 자리얼 <laughs> 증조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빠 아들 <laughs> 4대 싸움 진짜. 고개 부인까지 끼고 막달려어하치 <laughs> 그니까 할아버지 자리를 손주가 뺏은 거구만 아 얘가 전쟁 일으킨 장본인이었어 얘가 아 얘가 전쟁 일으켰구나 아 얘가 전쟁 일으킨 거야 진카사 So che il suo demone interiore supera perfino quello di Kazuya. Un momento. Che fosse lui? Sai qualcosa? Ci hanno riferito che un essere disumano è apparso in Estremo Oriente. Hmph. Non sembra di essere un uomo. È vero che lui è un uomo che non può morire. Sì, è vero che 아, 초반에 나왔었어요. 이 할아버지 이미 할아버지괴물 만나보네. 얘는 왜 있는 거야? r k a 뭐지? <laughs> 뭐지? 왜 누가 저격했어? 아 얘가 밖으로 나간 거 안에서 쏜나 봐 레이저를. 얘진 같죠? 얘가 안에서 만나 보네아 진이네. 얘가 핵이 안에서 레이저 써서 핵이 추락한 거구나. 밖에서 쏜게 아니네. 저격이 아니요. 안에서 쏜 거예요, <laughs> 씨. 에, <laughs> 예, 아까 사막에서 걷던 애가 진 맞네. 이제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얘얘 이름 알아요 라스 근데 뭐 하는 인지 몰라. 다총나씨아 <laughs> <laughs> 지금 나 해야 돼 이거 총 어째 쓸마 사격 자세 사격 자세도 있어 이거 비켜봐 나총 쏠래 사격 자세 총을 쏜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씨, 이게 뭐지? 아이 <laughs> 씨가 이게 뭐야 씨, <laughs> 이게 뭐야 씨청소고 있어. 아열락 없긴 해 이거. 아왜 계속 나와? 죽고 싶어 너네? 죽고 싶어? 아 편한데요 이거? <laughs> 아니, 너무 편한데? <laughs> 야, 이거 너무 편하다. 나총 들고 싶다 그냥 대전 게임할 때. <웃음> <웃음> 야, 이씨. 무금총가 났어요. 제가 제가 총 아, 이거 뭐야? 미사일 쏜거야 전투기 구나 아 미사일 맞어 왜써 마을에다가 어떤 여성에 대한 기록을 하치조 카즈미 카즈미가 그 할머니죠. 헤야치 부인. 어. 카즈미가 카즈야 엄마. 음. 아, 헤야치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증조할아버지의 회사를 뺏은 거야? 그리고 아들 아들 아들을 던져버림, 어, 절벽에 어, <laughs> 이게 뭐야, <뭐예요>? 씨 <laughs> 아, 원래 회사 증조 할아버지 건데 뺏은 거야, 할아버지가? 그리고 그걸 지금 손주가 뺏은 거고? 엄청나고 <laughs> 이 회사 인수인 계 개쩔지 않아요? 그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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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인계 그냥 상대쓰러뜨리면은인수인계되는 거야. 헤 e 치 위치를 발견했대. d l e on h The frustration had become a part of my daily life. Eventually, I ran into a guy in a restaurant. His eyes burned with an almost ungodly fighting spirit. And he looked at me as though he could see the darkest depths of my soul. So, you're the one who's been looking into the Mishima Zaibatsu's affairs? He said before making his way to the exit. 도깨하게 생겼다. Let me know that he wanted me to follow him. Hypnotized, I walked slowly towards him. As we left the restaurant, he formally introduced himself. His name was Lee Chaolang. 어? 리철환 뭐지? 트로판데. 어 깜짝이야. <laughs> セレン、助けた恩を蹴りで返すとは、とんだジャジャウマぶりだ。助けた恩？ここは？ええがロボシェロボ。私はなぜここに？うん <目標 S 2>、記憶システムがまだ正常でないようだ。ボッ不審者を確認、排除します。<noise> <laughs> <laughs> 고물인지 <고어머니. 웃음> 리아 <laughs> 이케마스 저 친구 철권 집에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걸로 해서 짤짤이 했었어요 저 알리사 저걸로 저 저걸로 오 <laughs> 뭐야 뜨르르 <떨어져. 웃음> 이상하다 나는 톱질 한적 없었는데 아유 왜 이렇게 피해 어 <laughs> 씨앗 어디를, 어디를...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얘, 토 야, 이거 한 대는 쳐야지. 아, 진짜 한 대는 못 때리게 하네. 아, 잠깐만, 한 대는 치게 해줘. 제발... 아, 아싸, 오케이. 핫둘, 핫둘... 얘, 뭐 공격 기술 어떻게 되는 거야? 하, 한 대는 제발... 오, 이거 쎄다! 어 그렇지 얘발 발이 좋은건가? 아뭐 이상해 큰발 아.. 큰발 하니까 뭐 연속으로 친다 핫딱 아, 어어어 빨리 아 진짜 뭐 이래 톱 연타 너무 센데? 다시 발차기만 하면 돼 아니, 아니야, 갈 거야. 발 팔차기만? 팔차기로. 팔차기. 아우 팔차기. 아, 이거 뭐야? 머리만 빠져, 이거 보이네, 씨. <laughs> 뭔데, 머리만 빠져? 날라가야지, 왜안 날라가? 아니, 이거 뭐 이따가야, 씨. <laughs> 머리 차는데, 머리만 날라가. 아이고, 뭐 이대기. 보통은 머리 맞으면 날라가거든요? 얘는 머리만 빠져! 아이 진짜 뭐야 이거 아 거봐! 이거 보면 머리만 빠져! 내 파츠리스님 안녕히 가세요 아유뭐 아야 이... 아! 아핫 돌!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야, 얌시로 해놓고 가야지 얌시얌시얌시얌시한 얌시. 번만 더 오 됐어 됐어. 얌 씨! 얌 아이고 얌 아이고 얌 아이고 얌시얌얌얌얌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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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얌 아이고 얌 씨! 제발. 아 오케이 알고 있지 그건 보통 탱크를 한다는 거 알고 있어 알아네요.

방금 전 자극으로 기억 시스템이 역시 기계는 때리면 됩니까? 나사산 리. 나와요단 아토 리오란다 영광이군. <laughs> 음? 음? 어이쁘다이쁜거 같다. <웃음> <웃음> 그가 경영하는 회사에 대해 알고 있었다. 휴머노이드 개발 분야? 얘가 그럼 그 로봇 개발한 건가? 그 알리사? 아, 양자야? 헤야치 양자래.

何か思い出したか。君がここに来た理由も、君が一緒にいた男のことも思い出せないかあ、カザマジンの命令であ、カザマジンは彼女のスターだそれまでに、たくさんの戦いをしてきたこともでも、その人がどんな人だったかは ういいん。何で何で何で何で何で何が…何で何で何で何で何で何で何い何で何い何で何で何で何でいで人と同じ何い何い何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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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미하 칼의 임에안내시다뭔 이거 뭐 계속 계 싸워 이거 뭐, <laughs> <laughs> 철권중이라고? 아, 얘네들 이름이 철권중인가 봐. <laughs> 철권중학교야? 배틀 하겠지 이러다가 오태클 하면서 시작하네요. 맞아 난얘 알고 있어. 오총 쏘고 있어. 얘 발차기가 너무 좋아요. 아 그만사. 얘 발차기가 너무 좋아서 발차기 그리고 이런 것도 되게 좋았어. 아하하하. 죽어, 좀! 죽어라! 아, 이거? 총 쏠려고. 아, 이거? 이거는 조금 단순한 키는 알고 있어요. 하! 하! 이게 엄청 세다는 거. 빠르고. 하더라 또 이거 말고도 또 있었는데 우와 날라차기 봐라 자시가 얘 발차기 때문에 제얘한개 발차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이거 차면 차면 날라가 차면 죽었다 너. 아직도 안 끝난다? 그러네 총 쏘려고 좀 멀리 있으면 바로 총을 쏴자씨가 쩌다 와 편하긴 해 이게 초.. 초보자용 캐릭인가 이거? 너무 편해요 어, 대처부다.こちらは任せてくれたまえ. 알리사가 다 잡았는데 이제 와가지고? 알리사 다 잡았더니 이제 와가지고 마무리 하고 있어? 총쏘는구만. 아, <laughs> 총쏘려고하지 아, 계속 또 가까이 있어야 돼. 총쏘가 계속. 아까 붙어 있어야 돼. 오, 부딪치기 야, 야, 야. 아, 라스 할 때요? 내가 하면은 정이고 저기 하면 악입니다. 오, 이거 뭐야? 아, 하지 마. 그러고 얘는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얘는 그 총이 없네. 계속 있어? 와. 오 이거 세다. 아총 <laughs> 쏘지 마. 총 쏘지 마. 정말 쉽거 근데 왜 대전보다 이거 스토리 보는 게더 웃기냐? 스토리가 너무 막장이라 웃겨 <laughs> 질이 떨어져. <laughs> 본인이 직접 나가 이제. <laughs> 또 나가. 씨. 무슨 급수 비호 이미 실패했는데 대기 다 타지 무슨 급수 부대야 실패 다 해놓고선.